네, 안녕하세요. 급이 다른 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상아프론테크고요. 오늘 상아프론테크는 바로 상한가로 직행을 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오늘 이만 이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상아프론테크가 오늘 상한가가 간 이유와 함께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한지 관련된 내용들 뉴스를 보면서 하나하나 좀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상아프론테크는요, 미국의 위성통신사에 엘이오 안테나 필름을 공급을 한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한가로 직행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현재 상아프론테크는요, 미국 글로벌 위성통신 기업의 저궤도 위성통신용 안테나 이티에프이 보호 필름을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원래는 미국 현지 업체가 백 퍼센트 공급을 맡았던 부분에서 상아프론테크가 이원화 공급사로 진입을 하면서 공급 구조가 재편이 된 상황입니다. 자, 재작년부터 공급 물량을 본격 확대를 해서 현재는 공급 비중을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거기다가 상아프론테크는요, 위성통신 소재 외에도 반도체 공정용 제품군을 강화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치비엠 생산 공정이 필요한 사백 밀리미터 에프오유피를 개발을 해서 국내 고객사에도 독점 공급 중인데요. 자, 그렇다면 상아프론테크의 앞으로 상승에 관련된 상승폭을 비교를 해보면 주봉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좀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동안 박스권이었던 이만 원 구간을 이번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삼만 원 구간까지, 그리고 삼만 오천 원 구간까지 상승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물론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구간이 저항선이기 때문에 저항선 돌파 여부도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어찌됐건 지금은 오늘의 상한가가 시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습관을 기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현재 상아프론테크는요, 저도 현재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나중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매도 타이밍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매도 타이밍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매도 타이밍 한번 비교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일전에 추천해드린 해성옵틱스 오십구 퍼센트, 웰킵스 하이텍 이십오 퍼센트, 에이치엠넥스 구십 퍼센트, 모베이스전자 백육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 제가 개발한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올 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감 현황만 바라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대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종목들을 골라낼 수가 있고요.
자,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현재는 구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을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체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도 타이밍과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에 상아 프론테크라고 적어주시고요. 매도 타이밍과 급등 종목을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봉이나 월봉으로 바라봤을 때 이제 상승이 시작이 되는 거고, 장기 추이성 부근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구간 저항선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물론 나중에 저항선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최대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는 기회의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흐름만 잘 타면 대박이 날 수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무료정보방에서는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길게 끌고 갈 종목과 단타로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되는 종목들 구분을 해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투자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도 있으실 텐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 예정인데요. 자, 주식은 안 팔고 장기 보유가 기술이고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 년간 십 년간 장기 보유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다 헛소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장기 보유는 육 개월에서 일 년이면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은요, 주도주와 순환매 섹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주도주와 순환매 섹터 종목을 잡아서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목표를 잡아서 대폭등이 나왔을 때 무조건 매도를 치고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못하게 되는 하면 백 퍼센트 고점에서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그동안 수익 본 거 다시 반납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발 계속 장기로 오 년 동안 십 년 동안 끌고 가야 된다라는 헛소리는 무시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한미반도체 차트인데요. 엄청난 대폭등이 나온 이후에, 자, 그리고 고점을 찍고 나서 다시 그대로 파동 시작 지점까지 하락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물론 한미반도체는 좋은 종목입니다. 미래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신고가를 달성을 하는 데까지 여러분들이 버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다시 상승세가 시작이 될 때 여러분들이 잡으셔도 늦지 않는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고 시간 버리는 투자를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한두 개가 아니란 이야기고요. 절대 여러분들이 설거지를 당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조건 목표가를 찍고 나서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습관을 여러분들이 기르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은요, 코스피와 코스닥이 사상 최고치의 대폭등이 나오게 될 거고, 여러분들한테도 마지막 기회의 시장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무조건 고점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놓치시지 않게 종목명과 매수가 다 찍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정답지를 그대로 받아만 가시면 됩니다. 자, 사실 불장에서는요, 대폭등 종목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자, 과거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에코프로는 이만 프로가 상승을 한 부분이 있고요. 자, 한미반도체는요, 팔천 퍼센트가 급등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오백만 원 가지고 오억 원을 번 사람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사실 여러분들이 로또 당첨 확률은 굉장히 낮은 상황이지만 이런 대박 종목은, 대폭등 종목은 분명하게 시장에 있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서, 코스피 코스닥 불장에서 이런 시장에 돈을 못 벌면 그건 정말 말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돈을 버는 거는요, 당연한 이야기고요. 얼마나 강력한 종목을 잡느냐에 따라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얼마나 늘어나느냐, 강력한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제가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분기가 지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흐름만 잘 탄다라고 하면 대폭등의 기회에 대박 낼 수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똘똘한 종목 두 종목만 가지고 있어도 대박나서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놓치시지 않길 바라고요. 로또보다도 이 종목 사는 게 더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길게 끌고 갈 종목과 단타로 빠르게 치고 빠져야 되는 종목들 구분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반드시 여러분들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이번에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수 매도 타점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을 적어주시고요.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받으실, 그리고 무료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오 분 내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